이번에는 닭입니다.
아,
닭. 그 중에서 이제 여기 주로 이제 하는 게 여기는 이제 닭갈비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주로 육류로 가는 거네요.
오늘은 그렇게 됐네요.
오늘은 딱 이렇게 해가지고.
아, 다음에는 아마 생선 종류로도 할 수도 있고, <laughs> 오늘은 일단 모든 걸 다 섭렵하는 게 마지막 닭을 이제 하는데, 이 집이 닭갈비를 먹으면서 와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생선 종류.
그래서 보면 이제 분위기도 그렇고 조명도 그렇고 약간 연인끼리 데이트하기도 좋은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시켜보도록 할까요, 한번? 여기가 그 종류가 세 종류가 있어요, 닭갈비인데. 예를 들면 이제 소금, 간장, 그다음에 마지막 양념.
소금. 아, 양념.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세트를 시키면 세 가지 맛을 다 볼 수 있으니까 세트를 하나 시켜볼까요?
네네. 세트로.
세트를 하나 시키고, 그리고 제가 사전에 얘기를 좀 들었는데 이 아기 돼지 가지요리 이것도 한번 먹어볼 만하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담아보고.
저녁 시간이니까 진짜 다시 허기가 지네요.
그렇죠. 또 이게 배가 살 꺼지면서 닭목살 튀김이 또 이게 별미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닭목살이 닭목에 살이 별로 없지 않아요?
그렇죠. 울 때가 있죠.
그래서 아니 그 얼마 양이 안 나올 텐데 그걸 튀겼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궁금해서 이것도 한번 시켜볼게요.
그렇죠. 한번 그거 한번 시켜보시죠.
그래서 담기. 그럼 요걸로 이제
제 취향으로 이 어묵탕 하나 혹시 국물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아, 어묵탕 국물 드시고 싶구나. 좋죠, 좋죠. 부산 어묵탕이네요.
네네.
부산 거 생각이 나셨구나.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제 딱. 네네.
그래서 총 주문해 볼게요.
네.
네. 주문이 완료됐습니다. 사장님이신가요?
네.
아, 예. 약간 애기들 식판처럼 이렇게 해주시네요. 귀엽게. 아, 이렇게.
그러세요?
사장님, 그리고 저희가 여기가 닭갈비도 먹지만 와인과 곁들여서 많이 먹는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네.
그 와인 추천해 주실 만한 게 뭐 있는지 어떤.
아, 저희 퇴근하실 때 그냥 편안하게 찾으시는 하우스 와인이 있고요.
네. 예, 예.
그다음에 조금 와인 즐겨 하시는 분들이 찾으시는 또 와인이 있거든요.
네.
두 가지를 한번 추천해 드려 볼까요?
사장님 추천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하우스 와인이랑 그냥 레드 와인.
네.
아니, 사람들은 저한테 잘 안 어울린다고 하는데 제가 강릉에 와인샵을 해요.
와인 되게 좋아하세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와인샵 한다고 그러면 <laughs> 안 어울린다고.
얼마나 하셨어요?
한 2년 됐어요. 2년 됐는데, 진짜 와인을 잘하는 건 아닌데, 강릉에 그 이쁜 와인샵 차리고 싶어서 그 단독주택 하나를 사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거 덕분에 이제 와인을 좀 먹기 시작했어요.
오, 네네.
그리고 뭐 와인을 이렇게 자주 먹진 않아도 뭐 즐기면서 먹는 편이긴 해요.
네네.
이거는, 아, 이게 그 세 가지 소스인가 봐요.
소스를 그래 해가지고.
이게 마늘 그거 한 것 같은데?
네, 아마 마늘이랑 해가지고.
마늘에, 네네네. 제가 알기로는 이게, 마늘의 유자.
저희 하우스 와인입니다.
아, 예, 이건 상관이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이따가 나오면 같이 드시면
네. 네. 네.
아,
되겠어요.
좀 싫어지네요. 제가 좋아하는 게.
네. 그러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예. 이게,
그래도 형님, 짠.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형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일단 와인부터 먹고, 아, 맛있는데? 데이트하는 기분 같은, 그러니까 그런 데이트하시는 분들이 거기 많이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와인 한 잔 기울이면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면서 이렇게 이럴 때 이제 서로 사이도 좋아지고.
일단 여기 자체가 좀 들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잖아요.
네. 어떤 거?
이 동네 자체가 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가 이제 홍대라고 해야 되나?
홍대 쪽에 이렇게
그쵸, 그쵸. 핫한 동네죠. 네, 여기 젊은이들의 거리. 뭐, 아니, 뭐, 젊은이들만 가는 게 아닌데, 어쨌든.
이제 뭔지 모르게 이제 외국 사람들도 있고 좀 이게 조금 북적북적한데 뭔가 그런 문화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도 굉장히 재미있고.
예, 예. 이게 그, 세 가지 그, 소금, 간장, 양념이잖아요.
아, 저희 네 가지예요.
네 가지, 하나는 더 뭐야?
목살.
아, 목살까지 다 나온 거예요?
네네.
목살 튀김이라고 그러는데 그냥 이거를, 이 먹는 순서가 있죠, 이것도. 사장님, 추천 먹는 순서.
아, 순서라기보다는 저희 양념 안 된 거 있잖아요.
네. 아, 이거 목살부터.
지금 그렇죠.
이거 넣어볼까요? 아기 돼지
가지요리입니다.
아,
가지 요리요.
네. 목살 튀김입니다.
목살 튀김, 아, 이게 목살 튀김, 이걸 튀긴 거네요.
네네.
네네, 그렇구나. 목살 튀김 한번 먹어보시죠. 목살 튀김 먹어요. 야, 이게 목살이 이렇게 한 마리당 나온다는, 닭 한 마리 하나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자체가 이거 소스를 이걸 찍어요.
그것 찍어 먹는 게
아, 이거 되게 맛있는데요, 진짜. 약간 매콤한데도 맛있어요.
매콤한 것도 있어요.
네. 마늘 소스를
마늘 소스 넣으라고 그랬죠?
네.
이게 마늘 소스가 닭 껍질에 붙으면 밖에 같이 구워 먹으려고 그러면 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거를 아예 소스에 유자 소스랑 해가지고 아예 마늘을 이렇게 넣어주신 거더래요.
이거 같이 이거 해가지고 먹기 맛있네요.
아, 이것도 닭의 육즙이 딱 터져 나오네요. 맛있네요. 이제 안주가 나왔으니까 다들 와인 한잔 하시고 딱 먹어보죠.
네네.
이걸 제일 열심히 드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어요. 네.
맛있죠? 와인과 닭갈비 어떨지 궁금합니다. 아, 닭목살. 이 궁금했어요. 닭목살 한번. 이건 제가 깔끔하게 먹으려면 소금에 한번 찍어 먹으면 어떨까?
그건 뭐예요?
아, 퐁듀인데요.
네.
치즈에다가 이렇게 또 찍어서 자주 드시거든요.
아, 퐁듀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 퐁듀만 봐도 약간 젊은 취향을 저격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아, 근데 전체적으로 진짜 맛있어요.
맥주도 어울리네. 이거를 찍어 먹는 거잖아요, 퐁듀에. 퐁듀에? 어떨까? 나 이렇게 처음 먹어봐요.
저도요.
퐁듀를 닭갈비에? 아, 치즈 들어가는 거 봐요. 어떨까?
어때요?
의외로 잘 어울리는데? 괜찮아요. 의외로 잘 어울려요. 왠지 그 퐁듀랑 닭갈비가 느끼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어때요?
그러네.
그러니까 약간 여성 취향 저격 같기도 해요. 제 생각에는 이 퐁듀가 가지튀김이요. 겉바촉촉이에요, 딱. 아, 이게 아기돼지살인 것 같아요.
아,
아, 이걸 같이 곁들여서, 맛있어요. 저 아기돼지라서 그런지 살이 부드럽고 연하네요. 이 양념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보기에는 일단 과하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과하게 빨갛게 이렇게 약간 그런 종류인데, 제가 한번 일단 그냥 양념 닭갈비 그냥 먹어볼게요.
그쵸, 그쵸, 그쵸.
이게 어떤 양념 닭갈비인지 제가 약간 바베큐 향 같은 것이 나긴 하는데, 양념 닭갈비인데도 육즙이 터져나오고 약간 단맛이 깔려있으면서 약간 뒤에는 매콤함이 탁 쳐주는 그런 닭갈비 맛이죠. 그렇죠.
아까 하우스 와인 말고 다른 와인이잖아요.
이건 좀 다른 종류의 와인이에요. 한번. 좀 더 드라이하네. 제 취향은 이거예요.
정말 이렇게 술이 좀 많이 좀 먹은 상태가 됐을 때 기분이 좋으면은 옛날 작품을 한 번씩 보거든요. 그러지 않고는 못 봐요.
아, 맞아. 그거 맨정신에 못 본다.
네. 근데 한 번 그럴 때 괜히 그때 그런 캐릭터가 뭐 보고 싶어서 딱 보면은 술을 먹었음에도 참 이게 약간 그럴 때가 있는데 어떤 장면은 내가 저걸 어떻게 했지?
봐. 그래요. 나랑 똑같네. 그런 거.
와, 지금은 그걸 못 하는데 그때는 그 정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희한하죠?
그게 되게 묘하더라고요.
그거는 내가 볼 때 그런 것 같아요. 그날만 할 수 있는.
네. 저거는 분명히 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 저는 저 곳에서 한참 지나가지고 시간을 흘러왔잖아요.
그렇지. 못하지.
물론 저지만 저의 과거 흔적이 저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가끔 보면은 그런 느낌도 있고 저걸 보면서 지금 또 그거에 대해서 각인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사자랑 그 다음에 코끼리의 마인드 차이가 굉장히 큰 거예요.
사자랑 코끼리 마인드 차이라고요? 사자와 코끼리?
코끼리가 진짜 힘이 세고 지금 지구상에 제일 힘이 센 동물이 코끼리란 말이에요.
그렇겠죠. 센 건 코끼리지. 예. 예, 예.
근데 사자랑 코끼리랑 사실 정말 다 떠나가지고 해버리면 코끼리를 이길 수가 없어요, 사자가.
그렇죠.
근데 코끼리가 사자를 봤을 때랑 사자가 코끼리를 봤을 때 마인드 자체가 다른 거예요. 코끼리는 딱 사자 보는 순간 긴장하잖아요. 보면서.
그렇지.
근데 사자는 정말 딱 하나 생각해요.
그럼 어떤 걸 생각해요?
점심이구나.
코끼리를 다 코끼리를?
내 점심이잖아요.
사자가 코끼리를 사냥할 수 있나요?
있죠.
저는 그건 처음 들었어요.
그러니까 마인드 자체가 그런 식의 어떤 느낌이죠.
마인드가 다르다? 아, 그냥 마인드가 다를 수 있죠.
그렇죠. 나랑 세고 안 세고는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이게 불가능할 수도 있고 가능할 수도 있는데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 거잖아요, 형.
맞죠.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접촉면에서 그걸 생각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은 원래대로 하면 그렇지가 않은데 그 마인드 자체가 다르니까 그 어떤 그런 에너지가 달라지는군요.
그렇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한 어떤 거죠.
그거 중요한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아직도 뭐 젊은 나이라고 보면 젊은 나이인데 나이를 한 살 한 살 들어가면서 어떻게 하면 나이를 한 살 잘 먹을까 그런 생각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꼰대가 되기 싫은 거죠. 그래서 꼰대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해요.
그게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게 살려고.
밴드를 시작해가지고 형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죠.
한 2년, 다 2년쯤 되었어요.
2년이면 그래도 50대를 넘어서 이제 하신 거예요.
한 거죠.
그러니까 그게 뭔가를 새로 시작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해요. 못하는 사람들 왜 못하는 줄 아세요, 형님? 제가 딱 봤을 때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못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 다 떼버리면 다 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얼마나 멋있어요.
그러면 더 그런 말을 들으니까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네요. 핑계죠, 다. 핑계인데 다 그냥 하면 되는 건데 그러네요.
맞아요, 형님.
맞아요, 맞아요.
하는 사람이 더 멋있고 진짜 그 사람이 더 즐거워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어쨌든 오늘 뭐 결국 이렇게 저녁 때 이렇게 와인 한잔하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 앞에서 이런 얘기하니까 정말 좋네요. 이 시간이 제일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 시간이? 아, 너무 좋습니다. 이게 하루에 밥을 3번 먹으니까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가족이 되는 느낌이 <laughs> 들 것 같은데, 진짜.
그래서 저희 인사가 밥 먹었어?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잖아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세 끼를 좀 먹었는데, 어떻게, 오늘 세 끼를 먹은 소감이 좀 어때요? 느낌?
근데 아침, 점심, 저녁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그냥 두런두런 하는 게 정말 <clears throat> 재밌더라고요.
네, 건배하시죠.
아, 오늘 하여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오늘 즐겁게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뭐 먹고 싶어요?
다음에요.
야, 그러니까 다음에 먹시고 있으면 혹시 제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즐거웠습니다.
음.